요즘 사람들의 표정이 조금 낯설게 느껴질 때가 있죠. 별다른 이유는 없는데 왠지 나를 싫어하는 것 같고 대화가 어색하게 느껴질 때, 그럴 땐 내가 뭔가 잘못했나 보다. 지금 내 마음이 어떤 상태일까? 를 먼저 살펴보는 게 좋아요. 한번 이런 장면을 볼까요?
하, 요즘 사람들 왜 이렇게 나를 안 좋아하는 것 같지?
누가 뭐라고 했어?
아니, 그냥 그런 느낌이 들어. 내가 말하면 다들 피하는 것 같고, 내가 뭔가 이상한 사람 같아.
그게 꼭 그 사람들이 문제는 아닐 수도 있어.
그게 무슨 말이야?
심리학에서 투사라는 게 있거든. 내가 느끼는 불안이나 두려움을 무의식적으로 남의 표정이나 행동 속에서 보게 되는 거야.
사람이 불안하면 타인의 표정이 나를 평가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해요. 그건 나를 싫어해서가 아니라 내 마음이 이미 싫어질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.
사람들이 널 싫어하는 게 아니라 너무 자신을 미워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?
그럴지도. 그 사람이 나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나 자신을 불편하게 느끼고 있었던 걸지도 몰라.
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의 얼굴에서 내 감정을 읽어내곤 합니다. 그게 불안이든 슬픔이든 외로움이든. 하지만 괜찮아요. 그 감정을 알아차린 순간부터 우리는 조금 더 단단해질 수 있으니까요.